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여섯 살이고 자녀 두 명을 키우고 있는 남자입니다. 처음 제 아내를 만나게 된 건 제가 스물아홉 살 때입니다. 재수를 하는 바람에 늦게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저는 생애 첫 회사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아내는 회사에서 비품과 영수증 관리를 도맡던 계약직 사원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내는 저에게 자꾸만 마실 거를 건네주는가 하며 퇴근하면 자신이 맛있는 걸 사주겠다고 말을 걸었었죠. 하지만 그때 당시 저는 만나고 있는 여자친구가 있어서 정중하게 거절을 했죠. 그렇게 시간은 빠르게 지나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여자친구의 생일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고 저는 몰래 이벤트를 준비하려고 여자친구 원룸 자취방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날은 여자친구가 친구들과 생일 파티를 하고 들어온다 했기에 아무런 생각도 없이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갔는데 여자친구는 어떤 남자와 단 둘이서 침대에 누워서 있더군요. 저는 평소에 자존심이 너무 센 성격이었기에 그냥 별말 없이 준비했던 선물을 집 안으로 집어던지고는 뒤돌아서서 나와버렸죠. 뒤에서 여자친구의 목소리가 들렸지만 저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정말 서론 좋아했고 충격적인 그 상황에 힘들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도저히 용서를 할 수가 없었기에 모든 연락을 피하고 저 혼자 그 상처를 묵묵히 견뎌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힘든 걸 아는지 모르는지 계약직 사원이던 아내는 제게 매일같이 호감을 표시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아내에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외모는 평범하면서도 귀여운 편에 속했지만 여자에 대해 진절머리가 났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거절을 해도 계속해서 제게 달라붙길래 그냥 퇴근하고 술이나 한잔 하자 말하게 됐죠. 그날 얘기를 들어보니 아내는 가정환경이 썩 좋지가 않았습니다. 돈을 벌어서 혼자 계시 어머님과 남동생 뒷바라지를 하고 있다더군요. 물론 저보다 어린 나이에 기특하게 열심히 사는 모습이 좋아 보였지만 그저 그런 마음일 뿐 아내에게는 전혀 마음이 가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퇴근 후 술을 마시는 게 몇 번이 반복되다 보니 외로워져서 정신을 놓은 건지 아내와 하룻밤을 같이 보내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날 이후로 사귄다 말만 하지 않았을 뿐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도 함께 시간을 보내고 다른 평범한 연인처럼 데이트도 하고 같이 밤도 지새우고 했죠. 그렇게 몇 개월을 지내다 보니 새벽녘에 전 여자친구에게서 연락이 오더군요.
사실 시간도 많이 지나게 돼서인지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게 되었고 결국에는 헤어졌던 여자친구와 다시 만남을 가지기로 했었습니다. 그로 인해 퇴근 후 데이트를 하던 아내에게는 이제 서로 신경 쓰지 말고 남남처럼 그냥 지내자라고 말을 해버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만났던 여자친구와는 며칠도 채 가지 못해서 다시 끝이 나고 말았죠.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만나면 만날수록 그때 있었던 일이 자꾸만 떠오르더군요. 더 오래 만나다가는 제게 의처증이 생겨나 버릴 것 같고 상상만 해도 견딜 수가 없어서 또 다시 헤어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저녁 늦게 지금의 아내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한참을 아무 말 없이 망설이더니 임신을 했다고 말하더라고요. 사실 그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많은 생각이 들었죠. 정말 임신을 한 게 맞는 건가? 나를 붙잡으려고 지어낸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도 했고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전 다시 한번 확실하냐고 물었더니 확실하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때 당시 아내에게는 정말 몹쓸 짓을 많이 했습니다. 물론 어린 나이는 아니었지만 갑작스러운 상황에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할지 몰라 저는 무작정 아내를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봐도 제가 너무 무책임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매일같이 울고 불며 이야기를 했지만 저는 끝끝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모르쇠로 일관했었으니까요. 그리고 눈물만 뚝뚝 흘리는 어린 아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지나갔고 아내는 마침 계약직 날짜가 종료되어서 회사에 더 이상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그때는 저도 모르게 안도감이 먼저 들더군요. 이제는 가시 방석에 앉아있을 필요도 없겠구나 하면서 말이죠. 정말 지금 생각해도 저는 천하의 나쁜 놈이었습니다. 아무튼 그날이 있고 나서는 멘탈이 제대로 잡혀지지가 않았죠. 그러다 어느 날 친형과 술을 먹게 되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결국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친형은 제게 욕부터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부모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으니 집에서 난리가 났었죠. 아버지께서는 남의 자식 망쳐놓고 뭐 좋은 일 있다고 매일같이 술이나 마시고 다니냐고 엄청 화가 나셨습니다. 어머니와 친형까지 저의 행동에 엄청나게 비난을 했었고 부모님께서는 집에 한번 데리고 오라고 하셨고 저는 또 모르쇠로 일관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형은 제 휴대폰 연락처를 뒤지게 되었고 아내의 연락처를 알아내어서 저를 제외한 가족들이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는 며칠 뒤 저는 모르게 아내를 집으로 부르셨습니다.
저는 당연히 아무 생각 없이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늦게 집으로 들어갔는데 제 아내가 집에 와 있어서 정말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모릅니다. 일단 어쩔 수 없이 저는 아내와 나란히 부모님 앞에 앉게 됐고 부모님께서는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화를 내셨습니다. 저는 그냥 술김에 짜증도 나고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홧김에 저는 그냥 결혼할 테니까 더 이상 그만하라고 앞으로 이 문제로 왈가불가하지 말아달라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홧김에 그런 말을 하긴 했지만 당연히 그때 당시 저는 이 말을 한다고 해서 정말 결혼할 생각은 없었죠. 부모님 역시 그러라고 말씀하실 일은 절대 없다는 확신에 차서 한 말이었죠. 하지만 예상외로 아버지께서는 그때 그 자리에서 또박또박 말씀하시더군요. 그러면 지금 처자분 부모님이랑 조만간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으니 부모님이 시간 되실 때 자리를 한번 마련해보자 하시더군요. 이때 당시도 설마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술에 취해서 그냥 대충 상황을 정리하고 얼른 일어나서 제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아내는 집으로 돌아갔고 저는 술이 점점 더 올라오더니 제게 말도 없이 집에 찾아온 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새벽 늦은 시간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이란 욕을 다 하면서 막말을 엄청 쏟아냈습니다. 아내는 저희 부모님이 비밀로 하라고 해서 미리 말고 됐다며 그저 미안하다고 울기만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날 이후 저는 부모님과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부모님께서도 저를 없는 사람 취급하시더군요. 그러다가 며칠이 지나서 친형이 제게 얘기 좀 하자고 부르더군요. 무슨 일인가 싶어서 형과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 부모님께서 아내분의 어머니를 만나 뵙고 왔다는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더라고요. 오늘 가보니 그쪽 상황이 많이 힘든 걸 알게 되었답니다. 얘기를 해보니 아내가 벌던 분들은 전부 처가댁에 장모님과 처남의 생활비로 들어갔었고 지금까지 아내가 모아놓은 돈도 없다고 말하더군요. 그쪽이 형편이 안 좋아서 당장 혼구조차 부담하기가 힘든 상황이라며 제게 어떻게 하려고 이런 일을 벌인 거냐고 묻더라고요. 저는 그 말을 듣고 속으로 만세를 불렀습니다. 이제 부모님께서도 이 결혼을 포기하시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저도 취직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었기에 모아둔 돈이라고는 고작 천만 원 가량밖에 없었거든요. 하지만 보수적인 성격이었던 저희 부모님은 고집을 꺾지 않으셨습니다. 결혼식이야 가족끼리 조촐하게 치르면 되는 거고 집 문제야 본가에서 같이 살면 다 해결되는 문제니 뭐가 문제냐며 제 기대를 꺾어 버리셨습니다. 결국 순식간에 결혼 날짜를 잡게 되었고 일정대로 척척 진행이 되더군요. 그때부터 너무 당황했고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았던 여자랑 결혼해서 평생을 함께할 생각에 암담하더군요.
그리고 부모님의 고집만 내세우니 점점 화가 나서 크게 대들기도 했습니다. 제 앞으로의 인생이 달린 문제인데 왜 이렇게 무책임하게 진행하냐고 화를 냈죠. 그러자 부모님은 네가 저지를 문제는 성인이 된 네가 책임지는 게 맞는 거고 네가 결혼한다고 하지 않았냐고 묻자 할 말이 없어졌죠. 그냥 그때 당시에는 모두가 저를 망치게 만들려고 하는 것만 같아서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들지 않았고 고슴도치처럼 모든 게 날이 서서 삐뚤게 느껴졌습니다. 아내에게도 못된 말을 계속했습니다. 이따위로 억지로 결혼한다고 달라질 것 같냐며 나를 만나봤자 돈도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줄 거고 시집살이가 그렇게 호락호락 할 것 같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너한테 잘해줄 자신이 없으니까 고집 피우지 말라고 했죠. 하지만 제가 그런 말을 할 때마다 자신이 더 잘하겠다며 말하는데 너무 답답하고 그 상황이 싫었습니다. 심지어 친한 친구놈들 몇몇과도 술을 먹다가 이야기가 나오면 친구들은 온갖 욕을 제게 했죠. 그래서 점점 이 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결국 제 책임을 통감하고 모든 사람의 뜻대로 그냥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삐뚤어져 있었던 저는 그렇게 마음을 먹고도 막말을 입에 달고 살았죠. 부모님께는 잘 살 자신이 없으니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거라는 기대는 하지도 말라고 했고 아내에게도 늘 차갑게 몹쓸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좋아서 한 결혼도 아니었으니 신혼생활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신혼여행은 해외여행은 커녕 국내에 있는 흔한 여행지로 갔습니다. 심지어 그곳에 가서도 아내는 내팽겨쳐두고 혼자서 이곳저곳 돌아다녔고 거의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게임을 하거나 티비를 보면서 지낼 뿐 아내와는 일상적인 대화는 나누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말이나 노는 날에는 저는 항상 밖에서 친구들과 놀고 술을 먹다가 들어오고는 했죠. 평범한 부부들은 아내가 아기를 가졌을 때 극진히 대접받는다 하지만 저희 부부는 그렇지 못했기에 제 아내는 그런 대접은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제 눈치를 보느라 뭘 먹고 싶다란 이야기조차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었죠. 그렇게 아내는 제게 불평이나 불만을 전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묵묵히 혼자서 어머니와 집안일을 했죠. 하지만 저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안 좋을 때도 있었지만 자존심이 쓸데없이 너무 강한 나머지 그러게 내 말 듣지라는 생각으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새벽에 예정보다 진통이 일찍 와서 정신없이 산부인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남들과 달리 하루가 꼬박 넘어가게도 출산이 되지 않아서 슬슬 걱정이 되었지만 결국에는 고생 끝에 어렵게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출산 후 지쳐 누워있는 아내를 보고 있는데 저도 모르게 갑자기 울컥해서 눈물이 나더군요. 힘없이 늘어져 있는 모습에 뭔가 모를 마음이 들었죠.
하지만 쓸데없는 자존심에 그 눈물조차 보이기 싫어서 문 밖으로 나가버렸네요. 그날 장모님과 처남이 아내의 손을 잡고 있을 때도 저는 아내의 손을 잡기조차 겁이 나더라고요. 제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그 손을 잡을 수 있을지. 그냥 무심한 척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를 남기고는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로는 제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언제나처럼 무뚝뚝하게 대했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았죠. 예전과 달리 미안한 마음이 생겨났었고 그동안 미안했다는 말 한마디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왠지 모를 쓸데없는 생각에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러다 어느 날 제 어머니께서 간이 좋지 않좋으셔서 계속 정기검진을 받고 계셨는데 결국에는 이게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셨을 때 친형과 어머니 그리고 아내가 번갈아 가면서 병실을 지켰습니다. 저는 휴일에만 병실을 지켰고요. 자녀를 낳아서 키우고 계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새벽이고 낮이고 아이가 잠도 안 들고 울고 할 때마다 아내는 잠이 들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애를 봐주고 하지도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병실에서 간호를 했으니 그 피곤함을 말로 표현할 수가 없을 거란 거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조차도 따뜻한 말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 병실에 있던 다른 분조차 며느리가 진짜 효녀라며 저한테 장가 잘 갔다는 칭찬을 할 때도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입이 두 개라도 할 말이 없는 건 당연했던 거죠. 다행히 수술은 잘 되었고 어머니께서 퇴원하시기 전까지 아내는 그렇게 육아와 병간호를 했습니다. 어머니가 몸이 괜찮아지시고 집에 오셨을 때 부모님께서 물려받은 땅을 팔았다며 일억 오천만 원을 주셨습니다. 근처 전세라고 얻어서 이제 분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내는 한사코 괜찮다고 말하는데 저는 그러자고 했습니다. 사실 이때 그러자 말을 한 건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너무 커서였습니다. 아무래도 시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보다는 무뚝뚝한 남편 일자리도 아들과 셋이서 사는 게 나을 거라고 생각했죠. 부모님은 당연히 그렇게 하라고 하셨고 아파트로 전세를 하나 구해서 분가를 했습니다. 거의 말도 안 하고 했지만 간간히 아이도 같이 봐주고 이사하고 처음으로 레스토랑을 갔는데 맛있다고 웃으며 말하는 아내를 보면서 이때부터 정말 마음이 울컥해서 눈물이 날 뻔했죠. 그래서 그날 이후로 저는 변하게 뛰고 다짐을 했습니다. 연애도 저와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아이를 가졌을 때도 대접 한번 제대로 해주지 못했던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시집살이와 시부모병간호까지 해왔는데 이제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 흔한 레스토랑 한 번을 같이 와보지를 못했더라고요. 미안하고 미안했습니다.
비록 무뚝뚝하게 말하고는 했지만 이때부터는 그래도 나름대로 다정하게 대했습니다. 그러다가 장모님께서도 평생 겪고 계신 질환으로 많이 아프시기도 했고 처남도 중학생이라서 아내는 간간이 처가에 들려서 집안일을 돕고 집에 들어오고는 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장모님께서는 류마티스 관절염을 손가락 마디마디에 걸리셨습니다. 이게 집안일을 하거나 할 때 끔찍할 정도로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하루는 그런 아내가 너무 안쓰러웠고 장모님과 처남까지 정말 마음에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그냥 장모님이랑 처남 다 같이 여기서 지내자고 말했죠. 진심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이러더군요. 미안해요. 앞으로는 자주 안 갈게요. 미안해요. 저렇게 말하더라고요. 저 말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아내는 제가 처갓집에 자주 가는 걸 못마땅하게 생각해서 비꼬는 마음으로 저렇게 말을 한 걸로 오해를 한 거였죠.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미안한 말과 참았던 눈물이 울컥해서 쏟아져 버렸습니다. 아내 손을 꼭 붙잡고 미안하다고 말하면서 애처럼 너무 서럽게 울어버렸습니다. 당황해 하는 아내에게는 그동안 정말 미안했다면서 앞으로 살면서 그동안 잘못했던 거 천천히 다 갚을 테니 용서를 해달라고 오랫동안 마음에 있던 많은 말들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했다는 말과 함께요. 아내 역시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처음으로 서로 꼭 안고 같이 울었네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아내가 장모님께 같이 살자고 이야기를 했을 때 장모님께서는 완강히 거절하셨습니다. 사실 이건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사위라고 하나 있는데 자기 딸을 그렇게 서럽게 만들었는데 이 집으로 들어오면 얼마나 눈치를 줄까라고 당연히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본가에 계시는 부모님께서는 흔쾌히 그렇게 하라고 허락하셨고 결국에는 제가 처가댁에 가서 장모님께 무릎 꿇고 사죄했습니다. 그동안 죄송했다고 앞으로는 정말 잘하겠다고 했죠. 그렇게 장모님을 겨우겨우 설득해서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누구보다 아내만 사랑하고 전에는 상상도 못한 애교도 떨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내가 가장 예뻐 보이고 가장 사랑스럽네요. 집안일도 제 나를 열심히 돕고 있고 육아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와 저 사이에는 예쁜 딸 아이도 한 명 더 생겨났고 더 예쁜 가정을 이루게 되었죠. 이게 제게 있었던 오 년 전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장모님과 처남 그리고 제 아내와 자식들 이렇게 여섯 식구가 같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넉넉지 않은 형편일지 몰라도 휴일이나 주말이 되면 가능하면 가까운 곡으로라도 바람을 쐬러 다니고 있고요.
지금은 아내에게 잔소리도 들어가면서 지내지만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해주려고 아내를 여왕처럼 받들고 지내고 있습니다. 그걸 기특하게 보셨는지 장모님도 항상 우리 사위가 최고라며 저를 감싸주시고 온 가족이 서로를 너무 애틋하게 생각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네요. 지금은 정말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합니다. 제 착한 아내 덕분에 저의 못난 모습들이 고쳐진 것 같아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아마 그때 아내가 저를 버리고 떠나버렸다면 저는 그저 그런 인생을 살고 있었을 테고 평생 후회만 하면서 살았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도 저는 과거에 아내에게 잘 해주지 못했던 걸 평생 갚아 나가려고 합니다. 물론 평생이 걸려서 제가 잘 하더라도 그 상처를 준 건 다 갚지 못하겠지만 지금은 제 아내도 행복하다고 말해주니 너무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만이 가득하네요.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